어, 그렇게.
너무 많이.
<laughs> 아니 이걸로 건강에 뭐 하냐고. 이걸로 배로 나빠지는데.
어머머머머.
까꿍.
까꿍.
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온
안녕하세요. 짠입니다.
오늘 소개할 음식은 바로 요거!
짜잔. 경주제과 맞습니다.
빵이에요.
저희가 요즘 맛있는 거를 맡아서 너무 좋아해요.
치아바타예요.
우와! 치아바타래요.
저 치아바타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
아, 그건 식빵이에요.
오! 전 식빵을 제일 좋아해요. 사실. 치아바타 좀 좋아하는 편인데.
이거 뭐야? 이거 식빵인가? 이런 식빵. 헐, 아싸! 집에 가져갈 거 생겼다! <laughs> 나 집에 버터 있는데! 이런 식빵.
냄새 냄새.
자.
오! 근데 저는 끝에 걸 좋아해서 먹어도 될까요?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,
아,
아, 그런 게
당연하죠.
감사합니다.
있어요?
끝에 게 또 이제 별미거든요.
그죠, 그죠.
맛있어.
쫄깃쫄깃해요.
아, 쫄깃해요?
음. 쫄깃쫄깃하다.
뭔가 일반 식빵은 좀 부드러운 거를 만들려고 했다면 이건 좀 되게 쫄깃쫄깃한 게 있는 것 같아요.
쫀득쫀득.
아, 쫀득쫀득. 그리고 설탕, 우유, 버터, 계란 안 들어갔대요.
음.
비건빵이에요, 비건빵.
그냥 밀가루 빵 먹는 기분인데?
음.
뭔가 원래 식빵 먹으면 입 안에 좀 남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건 좀 부드럽게 넘기면 그냥 깔끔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맞아요. 네.
뒷맛이.
딸기잼 제일 기본이자 맛있죠. 너무 잘 발리는데?
발리는 식감이 이거 발라봐. 이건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.
어, 그렇게.
너무 많이.
<laughs> 아니 이걸로 건강에 뭐 하냐고. 이걸로 배로 나빠지는데.
어머머머머.
네. <laughs> 이렇게 보면은 달라요.
결이 달라요.
네, 네, 결이 달라요.
아, 일반 식당은 결이 다르다고.
네, 네, 네.
그 사람들을 위해선 정말 획기적인 상품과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
음.
이건 되게.
자, 두 번째 음식!
그러면,
두둔. 요겁니다.
짜잔! 치아바타!
네. 해주시고요. 떼주세요.
안에 뭐 들어있을까?
아니, 아까는 식빵도 살짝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아까 먹어.
나는 근데 맛있겠다.
감자로 만들었어요.
아, 그래?
네네.
감자 냄새 나.
어.
감자 냄새.
감자 냄새나.
음.
나 생전 처음 먹어보는 빵 맛이야.
맛있다.
본 적이 없어서.
맛있네.
세상에 이런 느낌의 빵도 있구나.
근데 식빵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식감이 너무 달라요.
다르죠?
그 감자 샐러드에는 그런 감자 맛이랑 식빵이랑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그렇군요. 오케이, 오케이.
어,
자,
음, 음, 음,
괜찮아요?
엄청 맛있네.
샐러드를 만들어서 그 안에 넣어서 먹으면 돼요.
와우! 샌드위치야.
근데 계란도 넣어줘.
알았다고.
어, 진짜 잘 만들었네.
잘 만들었죠? 빵집 알바해야겠다. 파리바게트 연락주세요. 맛있어? 당연하지, 내가 만든 건데.
진짜 맛있다, 근데.
아, 그래?
너무 맛있어.
근데 확실히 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그냥 찍어 먹는 것도 맛있는데 샌드위치를 만들어
네.
맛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.
먹으면.
근데 인터넷에서 온 거 치고는 상태가 너무 괜찮아요.
맛있어요. 그냥 시중에 파는 샌드위치인데 조금 더 간이 안 된 샌드위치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팔면 난 사 먹을 것 같아. 진짜 맛있는데?
처음 먹어봤는데 치아바타는 어땠어요? 간단하게. 뭐.